어느 날 갑자기 귀가 트였다, 영어가 들린다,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하루아침에 갑자기 귀가 트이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영어 리스닝을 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이처럼 미신 같은 이야기가 난무합니다. 어떤 광고에는 몇 주 만에 자막 없이 미드를 본다, 이런 매혹적인 표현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해외 유학을 3, 4년간 다녀와도 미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볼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이 현실인데 몇 주 만에 자막 없이 미드를 본다는 것은 사실상 순전히 거짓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종종 영어를 하는 사람들끼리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귀가 트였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그것은 전후 맥락을 생략하고 영어가 슬슬 들리기 시작한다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일 뿐입니다. 갑자기 어느 날 들리지 않던 영어가 한 번에 들리는 그런 마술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머리, 뇌가 작동하는 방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영어 표현을 배우게 되면 우리의 뇌는 그 정보를 일단 받아들이게 됩니다. 새로 학습한 표현을 이틀 내에 다시 끄집어내어서 복습하지 않는다면 뇌는 정보의 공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 해당 정보를 휴지통으로 전송합니다. 즉 까먹어 버리는 거죠. 만약 내일 당장 영어 단어 쪽지 시험을 쳐야 한다면 여러분은 밤을 새워서 단어 공부를 하고 다음날 시험을 잘 칠 수도 있을 겁니다. 이것은 단기 기억이 하루에서 이틀 정도 유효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오늘 하루 열심히 새로운 단어를 외웠다고 해서 일주일 뒤 혹은 한 달 뒤에도 모두 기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옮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옮기는 방법은 반복성과 지속성입니다. 언어학 이론인 망각의 곡선에 의하면 새로운 정보를 반영구적인 장기 기억, 즉 평생 동안 기억하기 위해서는 해당 정보를 6개월 동안 꾸준한 사이클로 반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이론에 의하면 여러분은 각 단어당 6개월 이상은 지속적으로 노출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단어를 잘 외운다고 영어를 잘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빈도수가 높은 표현과 문장을 6개월간 반복해야 비슷한 문장의 소리를 들었을 때 해석하지 않고 듣는 대로 의미 덩어리를 이해하게 됩니다. 즉, 한글로 번역하는 과정 없이 영어 문장에 가진 이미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I should have told him that.
I should have told him that 이런 문장을 문자로만 6개월간 반복을 했다면 독해를 할 때는 해당 문장과 비슷한 표현을 보게 되었을 때 해석 없이 쉽게 읽을 수 있을 겁니다. 문장을 읽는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표현을 6개월간 입으로 연습하지 않고 귀로 듣지 않았다면 나중에 소리로서 들었을 때 알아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I should have 였는지 I have should 이었는지 문장의 구조조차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의 뇌가 해당 문장을 장기 기억으로는 저장하였지만 문자 데이터만 저장하였고 소리로서의 정보는 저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이 하나의 영어 표현을 눈과 귀 그리고 입으로 자유롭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이렇게 섹션을 네 가지로 나누지 않고 어떤 새로운 표현을 배우든 간에 무조건 입과 귀 그리고 눈 모두 하나라고 생각하고 표현을 학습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상대방이 I should have told him that 이렇게 말을 하였을 때 해석하지 않고 듣는 순간 상황의 이미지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영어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nice to meet you가 무슨 뜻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nice to meet you를 누군가에게 들었을 때는 아무리 영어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nice to meet you too 라고 생각 없이 바로 1초 만에 대답을 하게 됩니다. Nice to meet you를 말하면 nice to meet you too 라고 대답하는 거야. 이런 정보가 여러분의 장기 기억에 깊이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Nice to meet you를 말하는 상대방의 발음이 생소하거나 속도가 빠르더라도 여러분은 그 말을 알아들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우리가 listening이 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상대방의 발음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속도가 빨라서가 아니라 특정 문장을 소리로 들려주었을 때 우리의 뇌는 정보로 인식하지 않고 잡음, 노이즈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상대방의 발음이 낯설거나 연음이 많거나 속도가 빠를 경우에도 listening이 잘 되지 않는 이유가 되겠지만 소리가 들리지 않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당 표현의 정보가 소리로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예를 들자면 listening 훈련은 운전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초보 운전자의 경우에는 커브를 칠 때에도 핸들을 어느 정도 돌릴지 생각을 하고 혹은 주차를 할 때에도 연습했던 공식으로 앞차, 옆차, 뒷차 간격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몇 개월간 혹은 몇 년간 운전을 하다 보면 핸들을 몇 바퀴 돌려야 원하는 각도로 바퀴가 움직이는지 기억하기보다는 생각 없이 몸이 먼저 반응하여서 핸들을 돌리게 됩니다. 몸에 익은 것이죠. 이것을 다른 말로 우리는 체득, 혹은 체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 리스닝도 같은 맥락으로 생각 없이 듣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운전을 하는 횟수가 많아지는 것과 같이 영어 표현의 소리를 듣는 횟수를 늘려가야 합니다. 망각의 이론에 의하면 이것은 6개월이 지나야 평생의 기억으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귀가 트이게 됩니다.